안산시가 시유지인 사동 팔십구 블록과 옛 해양연구원 부지에 대한 개발 계획을 내놨습니다. 시유지를 매각해서 삼 기 신도시 두 곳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는 동시에 명품 주거단지를 만들어 인구의 유출을 막겠다는 겁니다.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안산시 소유의 사동 팔십구 블록입니다. 축구장 서른 개 정도가 들어가는 대규모 부지입니다. 안산시가 전체 삼십이만 칠천여 제곱미터 부지 중에서 이십사만 오천여 제곱미터를 민간에 매각해 주택단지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. 사동 팔십구 블록에서 가까운 약 구만 제곱미터 규모의 옛 해양연구원 부지. 이 역시 안산시의 땅인데 이것도 민간에 매각해 주택단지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. 안산시에 주택을 공급해 인구 유출을 막고 앞으로 건설될 삼 기 신도시 두 곳에 필요한 시의 예산을 확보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.
공공시설, 기부 체납이 없는 주택중심 구도의 개발 사업에서는 빠른 재정 확보와 신속한 사업 추진 등의 이점을 고려하여 도시관리계획 변경 수립 후 최고가 공개경쟁 일반 매각 방식으로 민간 주택건설 사업을 계획하게 된 것입니다.
주택단지는 중대형 평형의 고급 주택 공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가 안산시 전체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현재의 구조에서는 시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높일 수 없고 인근 도시로의 인구 유출도 막을 수 없다는 설명입니다.
도심 내에 기반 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는 공유재산을 활용하여 좋은 품질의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갖춘 중대형 아파트를 공급하는 것 역시 중요하며, 이를 위해 민간이 주도하거나 참여하는 방식의 개발 사업이 도시를 균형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유용한 방법 중 하나라는 점을 이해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.
팔십구 블록 북쪽에 위치한 약 팔만 이천 제곱미터의 땅은 안산시가 추진하고 있는 경제자유구역에 편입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. 팔십구 블록 안에 주거단지와 업무단지가 조화를 이룰 수 있게 하겠다는 구상입니다. 안산시는 올해 사동 팔십구 블록과 옛 해양연구원 부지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변경을 수립하고 내년에 시의회 의결을 받아 토지를 매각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.